오늘 시편 산책 7번째 시간, 우리가 서야 할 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중동 지역의 광야를 지나다 보면 드문드문 서 있는 시띠 나무를 발견하게 됩니다. 시띠 나무가 어떤 나무냐면요, 한번 화면을 보여주실까요? 네, 저렇게 광야 한복판에 저렇게 덩그러니 매우 외로워 보이는 나무가 바로 저 시띠 나무입니다. 그런데 저렇게 외로워 보이지만 하지만 광야를 걷고 있는 이들에게는 이정표가 되어주는 나무입니다. 뿐만 아니라 잎이 듬성듬성하기에 별로 시원할 것 같아 보이진 않지만 뜻밖에도 그 나무 밑에 들어가면 뜨거운 태양 아래 쉴 수 있는 그늘을 만들어주는 나무인 겁니다. 그래서 광야를 걷는 지친 그런 순례객들이 저 나무를 보면 아, 저기 가면 쉴 수 있겠다 하는 이정표가 되어주는 나무인 것이죠. 정호승이라는 시인이 있습니다. 그가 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의 시를 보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나는 그늘이 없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 나는 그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 나는 한 그루 나무의 그늘이 된 사람을 사랑한다. 그늘이 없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그늘이 없는 사람은 슬픔, 고통, 좌절을 맛본 적이 없는 사람일 것입니다. 그러기에 그늘이 없는 사람은 누군가의 고통에, 누군가의 어떤 깊은 한숨을 내쉬는 그 아픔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기도 커녕 또 그의 마음에 공감하지 못하는 것이죠. 품이 되어줄 수 없는 겁니다. 그러나 그늘이 있는 사람은 누군가의 아픔을 품어주는 위로자가 되며 그리고 평화를 만들어내는 사람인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도 그늘이 있는 사람입니다. 십자가라는 그늘. 그래서 그런 찬송도 있지 않습니까? 십자가 그 그늘 아래 나 쉬기 원하네. 그 커다란 예수님의 그늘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분이 우리의 그늘, 우리의 아픔, 우리의 고통을 품어줄 수 있는 거예요. 그분 곁에 가면, 그분 아래로 내려가면, 들어가면 쉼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 내게로 나오라고 주님 말씀하는 거예요. 오직 주님의 품 안에서만이 우리는 참된 쉼을 누릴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늘이 없는 사람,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여전히 그늘을 허락하지 않는 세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약하고 가난한 사람들, 사회적으로 보호가 필요한 이들이 힘 있는 자들의 무관심과 차별 속에 외면당하고 있습니다. 마땅히 보호받아야 할 이들이 오히려 가련하게 뙤약볕 아래로 내쫓기듯 내몰리는 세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전 세계적으로도 국가적 이익이라는 이 명분 아래 연약한 나라 사람들, 또한 이민자들, 그러한 사람들을 더 떼약볕으로 내몰고 있는 세상이 되고 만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신지요? 저는 오늘서부터 시작하는 어떤 우리 고유의 한가위 명절 이 기간 동안에도 누군가에게 그늘이 되어주는 사람, 누군가에게 그늘이 되어주는 그런 가족, 그러한 명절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마주하는 어리석은 사람은 바로 그늘이 없는 사람을 말합니다. 누군가를 뙤약볕 아래로 내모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오늘 본문의 시인은 오늘 14편 1절에 이렇게 토로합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마음속으로 하나님이 없다 하는구나 라고 탄식해요. 여기서 어리석다라는 말은 단순히 지적 능력이 모자라는 사람이 아니에요. IQ가 모자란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에 대한 지적 이해가 결핍된 사람을 말하는 것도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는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사용된 히브리어의 단어를 보면 나발이라는 단어를 사용했어요. 나발. 어리석다라는 단어, 나발. 이 나발이라는 단어는 하나님의 말씀을 고의로 따르지 않는 사람을 뜻해요. 또한 하나님의 존재는 인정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서 활동하고 계심을 인정하려고 하지 않는 완고한 사람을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정리해보자면 어리석은 사람은 하나님은 인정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는 해요. 봉사도 열심히 할 수 있어요. 신앙 공동체에 속해 있는 사람을 말해요. 그러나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을 오늘 다윗은 그 사람을 가리켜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일컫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가리켜 성경은, 구약 성경은 실제적 무신론자들이라고 칭합니다. 우리가 지난 시 9편에 살펴볼 때도 언급을 했었던 부분입니다. 실제적으로는 무신론자들이라는 거예요. 자기는 난 하나님 잘 믿는 사람이야, 난 하나님 믿는 사람이야, 난 몇 대 가문이야 라고 얘기하지만 하나님 보시기엔 넌 실제적으로 넌 무신론자야 라고 한다라는 것이죠. 예레미야 12장 2절에도 이렇게 증언합니다. 그들의 입은 주께 가까우나 그들의 마음은 멀다. 그들의 마음은 멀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어리석은 사람이 하나님을 부정한다고 해서, 이런 어리석은 사람이 내가 살아가는 세상엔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나라고 하는 자신감 속에 자기 멋대로 말하고 자기 멋대로 하나님 백성들을 함부로 대하고 그런다고 해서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는 것이 아닌 겁니다. 자, 우리 말씀 2절 함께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아멘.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하나님은 가시적으로 드러내시지 않은 채로 우리 인생들을 관찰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이에요. 하나님은 드러내고 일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드러내고 나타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우리 육신의 눈에 보이게끔 나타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가시적으로 드러내시지 않은 채로 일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기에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은 우리 매우 가까이에 계시고 매우 가까이에 일하시고 매우 가까이에서 우리를 관찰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전혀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매우 가까이 우리를 관찰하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찾으십니다. 누구를 찾을까요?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를 따라 살기 위해 애쓰는 사람들을 찾으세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살펴보시는 하나님 되시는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살펴보신 관찰 결과는 어떠할까요? 이 어리석은 사람들을 살펴봤는데 그 어리석은 사람들을 살펴본 관찰 결과에 대해 오늘 다윗은 시 14편 3절에 이렇게 증언합니다. 함께 같이 읽어봅니다. 다 치우쳐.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아멘. 한마디로 다 치우쳐 선을 행하는 자가 하나도 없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다 치우쳐 할 때 이 다는 모든 사람을 가리키는 게 아닙니다. 어리석은 사람들을 해당하는 지금 표현입니다. 그래서 14편 1절에 보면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다. 이 모든 사람을 가리키는 게 아니라 이 어리석은 사람. 하나님께서 이 어리석은 사람들을 관찰했는데 어리석은 사람 중에 단 한 명도 선한 자가 없다라는 거예요. 다 가증하고 다 더럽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들은 자신감 있게 하나님 믿는다라고 자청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신앙 공동체에 들어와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엔 이들을 다 관찰해 본 결과 선을 행하는 자가 하나도 없다라는 결론을 맺게 되는 겁니다. 한마디로 어리석은 사람들 또한 실제적 무신론자들은 한마디로 그들의 특징을 보면 도덕을 포기한 사람들이라는, 도덕을 포기한 사람들. 도덕을 포기한 사람. 학교에서 마구잡이로 친구들 대하는 거예요. 회사에서 마구잡이로 사람들 대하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조차 하나님 백성들을 함부로 대하는 거예요. 히브리어 성경에는 죄를 가리키는 용어가 여러 가지 용어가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가 즉 우리말 성경 3절에 사용된 치우쳤다라는 이 용어입니다. 원문대로 번역하자면 히브리어 단어를 그냥 그대로 직역하면 과녁을 빗나갔다라는 뜻입니다. 과녁을 빗나갔다. 치우쳤다는 것이 과녁에서 빗나간 것을 말합니다. 그럼 어떤 과녁인가요? 우리를 이 세상에 보내신 하나님의 뜻이라는 과녁에서 빗나갔다라는 걸 말해요. 그러니까 죄란 뭐냐? 그 과녁을 명중시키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라는 그 과녁에 내 말, 내 행동이, 내 삶이, 내 돈씀씀이가 명중시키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내가 보는 것, 일주일에 168시간에 내가 바라보는 것, 내가 듣는 것 명중시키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과녁에서 빗나간다는 것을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을 피하여 달아나는 걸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피하여 달아난다. 누군가의 동료가 되기를 거부하는 것을 말합니다. 타자를, 이웃을 부정하는 사람이에요. 자기 욕망에 사로잡혀 자기 기분에 따라 자기밖에 모르는 거예요. 자기 가족밖에 모르는 사람입니다. 오늘 시 1절부터 4절 상반절에 보면 인간의 현실, 이 어리석은 사람들의 현실을 드러내기 위해 사용된 단어들을 쭉 열거합니다. 제가 한번 뽑아보자면요. 정리해봤는데요. 부패, 가증, 치우침, 더러움, 죄악. 이게 다 어떤 단어들입니까? 모두 자기 만족을 위한 욕망의 단어들입니다. 자기 욕심을 채우느라 가족의 마음을 아프게 해요. 자기 욕심을 채우느라 이웃의 사람들을 괴롭게 해요. 소중한 이웃을 쾌락의 대상으로 삼고 남의 눈에 눈물을 흘리든 말든 자기 마음대로 자기 기분대로 행동한다라는 것이죠. 이런 사람들, 이런 어리석은 사람들의 다음 단계는 뭘까요? 다음 스텝은 뭘까요? 4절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죄악을 행하는 자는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아멘. 여러분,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요 구절 히브리 원문에 맞게 직역하면 이렇습니다. 내 백성을 먹는 자들이 여호와의 떡을 먹으면서. 그래서 내 백성을 먹는다라고 지금 다윗은 표현해요. 시적으로 함부로 대하는 걸 말합니다. 백성들을. 그러면서 이들이 하나님의 백성의 떡과 잔에 동참하는 자들을 말하는 거예요. 즉 여기서 말하는 어리석은 자들은 이방인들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예배를 드리는, 제사를 드리는 백성 공동체의 이런 어리석은 사람, 하나님이 없어, 마음속으로 그렇게 여기는 사람들, 행동은 종교적인 열심에 사로잡혀 있죠. 그러나 그의 마음 깊은 곳에는 하나님 없이 행동하는 사람들, 그러한 사람들이 어리석은 사람들인데 그들의 이 다음 단계는 뭐라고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먹으면서 먹는 자들이 여호와의 떡을 먹는 자리에 찾아온다는 거예요. 죄악을 일삼는 자들은 하나님의 백성을 함부로 대합니다. 그래서 내 백성을 먹는 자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약자를 짓밟고 멸시하고 착취합니다.
연약한 사람들의 그 인간의 존엄을 가볍게 여겨요. 우스갯소리로 여겨요. 우리가 지금 새벽에 요셉 이야기를, 창세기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요셉의 형제들이 요셉을 그렇게 막대했잖아요. 구덩이에 빠뜨려서 요셉은 살려달라고 애원하고 눈물을 흘리고 절규하는데 형들은 그 위에서 밥 먹었잖아요. 희희닥거리면서. 아이, 꼴 좋다 저 녀석. 바로 그게 형제들 사이에서 일어난 일들이에요. 그런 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겁니다. 그런 자들이 아무렇지도 않게 여호와의 떡을 먹는 자리에 참여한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잠시 후에 함께 세례를 받은 사람들은 주님께서 기념하러 가신 떡과 잔에 참여합니다. 오늘 우리를 돌아봐야 됩니다. 나의 행동으로 인하여 내가 하나님의 백성을 함부로 대한 적은 없는지, 그리고 내가 이 떡과 잔에 아무렇지도 않게 동참하고 참여하진 않았는지 우리를 돌아봐야 됩니다. 내가 내 가족, 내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함부로 대하고 있진 않은지 돌아봐야 되는 거예요. 그들은 여호와의 떡만 달랑 취하고는 그 떡을 주신 여호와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그분께 감사도 하지 않아요. 14편 4절에 보면은 여호와를 부르지도 아니하는도다라는 거예요. 종교적으로는 열심히 찬양하지요. 열심히 예배에 참석하지요. 봉사하지요. 그러나 일상 속에서 진정으로 여호와를 부르지 않는다는, 여호와를 찾지 않는 거예요. 자기의 감정대로, 자기의 경험대로, 자기의 습관대로, 세상 관습에 따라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이런 자들에게 기만당하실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기만하는 겁니다. 그런 행동들이. 하나님은 하나님을 기만하는 자들을 가만히 내버려 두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 반드시 때가 이르면 이 악한 이들에게 그에 걸맞은 보응을 하십니다. 어떻게 보응하시느냐? 다윗이 이렇게 증언합니다. 5절과 6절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그러나 거기서,
너희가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나 오직 여호와는 그의 피난처가 되시도다.
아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한다. 하나님이 거기서 그들을 두렵게 하겠다라는 거예요. 어디서요? 하나님 백성을 함부로 대했던 거기서, 하나님을 기만했던 거기서 하나님이 그들을 두렵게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때가 이르면.
극과 극입니다. 거기서라는 이 지점은 극과 극이에요. 하나님을 기만했던 자들은 거기서 하나님께서 두렵게 하게 하시고, 거기서 하나님의 신실한 백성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는 자들은 거기서 오늘 6절 하반절을 보면 그들을 하나님은 피난처가 되어주시겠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피난처가 되어주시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핍박을 당하고 억울한 일을 당해도 그럼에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는 자들을 하나님은 그들의 피난처가 되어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런 뒤 오늘 다윗은 여기까지 어리석은 자들에 대해 성찰한 내용을 쭉 얘기한 겁니다. 1절부터 6절까지. 그런 뒤에 이제 성찰이 있은 후에 다윗은 7절에 하나님께 기도를 드려요. 자, 어떻게 기도를 드리는지 7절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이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아멘. 제가 예전 교회 부목사로 섬길 때인데요. 함께 좀 마음 아픈 사람들이 좀 같이 성경 공부를 해달라고 해가지고 함께 한 성경 공부를 제가 한 몇 개를 같이 진행했던 적이 있었어요. 그때 한 분이 35살 때 남편을 잃고 어린이집 원장을 했던 분이에요. 두 자녀가 큰애가 초등학교 5학년이 됐는데 그 애가 이제 어느 날 이분이 자신이 무기력증에 빠졌는지도 몰랐던 상황이에요. 근데 저에게 찾아온 거예요. 무기력증에 빠졌다라는 걸 이제 알게 되고 남편을 잃고 10년 만에. 근데 그걸 어떻게 알게 되냐? 아이 첫 아들의 모습을 보고서 깨닫게 된 거예요. 아들이 이제 덩치도 큰 아들이었어요. 근데 그 아들이 엄마가 바쁘고 힘들다는 걸 알고 늘 숨겨왔는데 학교에서 왕따를 당하고 좀 이렇게 짓궂은 구타를 당하는 것을 이제 엄마가 우연치 않게 본 거예요. 밤에 이제 같이 있는데 잠자는데 아이의 이 머리가 이제 뭐 핏자국으로 다 얼룩진 거예요, 머리가. 그래서 너 어떻게든 자초지종을 물어봤더니만 친구들이 볼펜으로 머리를 이렇게 했다라는 거예요. 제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네, 다 같이 학교 가자고 그렇게 이제 했던 적이 있는데, 그 이제 여자 집사님께서 목사님, 자기가 그걸 보면서 제가 어떤 심정이었는지 알아요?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어떤 심정이었는데요? 목사님, 제가 그걸 보고 아무런 반응이, 느낌이 들지 않았어요. 지금 목사님처럼 분노가 일어나야 되는데 분노가 일어나지 않았고, 그런 자기가 내가 지금 심각한 거구나, 내 마음이 지금 정상이 아니구나 라는 거를 깨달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공부를 다시 말씀을 배우고 싶어서 왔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럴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주변에 우리 아이들을, 그리고 우리들이 마음이 무뎌지면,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영적으로 무기력에 빠지면 정말 분노해야 될 걸 분노하지 못하고, 아파할 걸 아파하지 못하고, 괴로워할 걸 괴로워하지 못하고, 기뻐할 걸 기뻐하지 못하는 마음의 아픔이 있는 거예요. 오늘 시인이 오늘 7절에서 이스라엘의 구원을 바랍니다. 그러한 고통의 자리에서, 그러한 아픔의 자리에서 구원받기를 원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시인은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도다. 이 문장이 굉장히 중요한 문장입니다. 시온은 어떤 곳입니까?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곳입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 성전에 당신의 이름을 두시기로 하셨습니다. 그런데 성전에만 계시겠다는 뜻이 아니었는데 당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은 성전에만 계시겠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렇게 그냥 아예 여겨버렸어요. 그래서 성전 밖에서 마음대로 행동했던 거예요. 이게 오늘 이들의 영적인 착각이 오늘 우리의 착각은 없나 살펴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송학대교회 예배당 안에만 갇혀있는 분으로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시인은 이렇게 고백해요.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도다. 시온에서 나오셔서라는 표현을 해요. 하나님께서 시온에서 나오셔서 이스라엘 백성이 있는 곳이면, 고통당하는 곳이 있는 곳이면 어디든 찾아가셔서 그들을 구원해달라고. 그곳이 학교든 그것이 학원이든 그것이 직장이든 어느 곳이든 내 하나님의 백성들이 고통당하는 곳이라면, 그곳에서 하나님을 부르짖는 곳이라면 하나님이여 시온에서 나오셔서 그곳에 가셔서 그들을 구원하여 주십시오. 할렐루야. 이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가을에 이 은혜가, 이 말씀을 붙들고 주님 앞에 엎드리는 자에게 이 은혜가 있기를, 이 구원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위 7절을 새번역 성경이 이렇게 기록해요. 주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그들의 땅으로 되돌려 보내실 때에 야곱은 기뻐하고 이스라엘은 즐거워할 것이다. 여기서 땅은 물리적인 땅이 아니라 그들이 마땅히 서야 할 영적 자리를 말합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땅, 그 땅이 바로 우리가 서야 할 땅이고 우리가 서 있는 그 땅을 바로 그렇게 기경해야 될 사명이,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시편 기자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넌 어디에 서 있느냐? 넌 어디에 서 있느냐? 광야의 그늘 없는 자리, 뙤약볕 아래에 내몰리는 그러한 자들의 자리에 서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경외하며 누군가에게 그늘이 되어주는 자리에 서 계십니까? 하나님은 지금도 하늘에서 우리를 내려다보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을 없는 것처럼 살아가는 어리석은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기 위해 애쓰는 사람을 오늘도 찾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내 삶은 너무 앞이 캄캄하고 답답하고 힘이 들지만 그럼에도 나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라는 사람을 찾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서야 할 땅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 되심을 믿고 그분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자리입니다. 오늘 이 말씀 앞에 서서 주님, 저도 누군가에게 그늘이 되어주는 삶 살기를 원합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나의 피난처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믿음으로 내가 주님의 길을 걸어가겠나이다 결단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